직장생활 하면서 손을 댄 게 주식과 코인이었죠. 금액은 오천만 원 이상 됩니다. 좋은 경험했죠? 다시는 하지 말아야겠다. 한우 잡는 날 이래가지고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육천만 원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한우 불고기. 맛있게 드세요. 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진짜 정직하게 잘해주시더라고. 아무리 바빠도 차근차근 해주시니까.
맛있게 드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요거 준비하기 전에는 칼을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아, 진짜요?
네, 집에서 라면 끓여 먹을 때 콩콩콩콩 파 썰고 그런 칼질만 했었고.
고기 맛있더라. 이 집에 고기 다 맛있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잘 되면 막 바뀌는 그게 문제지. 초심을 잃어버리니까 안 되는 기라.
아, 열심히 하죠.
그런 아닌데 이 청년이라 돼 있어요. 뭐. 근데 믿어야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출근 준비하시나요?
네, 잠깐 올라가야 되거든요. 방이 엉망인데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옷만 갈아입고 나와도 <laughs> 잠깐만.
단독주택이네요?
네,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얹혀 살고 있어가지고.
어, 출근 준비 다 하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다 했습니다. 이제.
어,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인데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원래는 아홉 시 저희가 가게 오픈인데 오늘은 장날이라서 조금 일찍 출근하려고 정육점으로 오픈하러 갑니다. 정육점.
아, 정육점 운영하시는 거예요?
네, 사업한 지는 거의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정육점은 오늘로서 딱 한 달째 되는 날입니다.
어, 그러면 다른 것도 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헬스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몸이 이렇게 좋으시구나.
<laughs> 아닙니다.
좋은 차 타시네요, 사장님.
아, 아닙니다.
이것도 얹혀 타는 건가요?
뭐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네.
정육점 운영하신다고.
네, 한우 안소 전문점이고요. 한우 잡는 날 이래가지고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 그리고 장날 이렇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장날이 없으면 일주일에 삼 일 일하는 거예요?
그렇죠. 일주일에 삼 일인데 장이 오 일장이다 보니까 그 주에 한 번은 꼭 장날이 있고 많으면 주 이 회 장날이 있긴 있습니다.
와, 혼자 일하시는 거예요?
헬스장도 그렇고 정육점도 그렇고 같은 친구랑 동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동업하세요?
네, 동업.
그럼 이제 한 달 이제 해보셨는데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왔어요?
오늘 딱 한 달째인데 육천만 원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어.
어제까지 했을 때 거의 오천구백 정도 매출을 했었거든요.
그럼 마진율은 어느 정도 계산해 보셨어요?
얼추 계산을 해봤을 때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네.
음, 그럼 사장님 고향이 울산이세요?
네, 저는 울산에서 나고 자라고 울산 토박.
아, 근데 사투리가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
제가 직업군인을 하면서 이 년 반 정도 강원도에 잠깐 있었고 전역하고 울산에서 직장 생활도 좀 했었고요.
저희 채널에 오늘 출연해 주셨잖아요. 어떤 계기로 이렇게 출연을 결심하게 됐는지.
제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뛰어난 부분은 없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자기가 하고 싶은 꿈이나 열정이나 마음 같은 게 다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회는 꼭 와요. 누구나. 저처럼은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네,
누구나 이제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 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현실적인 문제도 있고 도전과 시도를 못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네, 맞습니다. 잠시만요. 주차만 좀 할게요.
보통 창업하실 때 카페, 식당 창업 많이 하는데 어떻게 하다가 정육점을 하게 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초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부모님도 그렇고 친가 쪽이 정육점을 좀 많이 해서 어릴 때부터 많이 봤어요. 물론 이제 그때는 제가 정육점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은 못했지만 너무 멀지 않은 곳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가게 여기입니다.
아, 여기에요?
네.
오. 이분은 누구세요?
저, 저예요.
이거 사장님이에요?
네, 저입니다. 고정의 효과죠.
이분이 이제 동업하시는 분이에요?
네.
아.
유니폼 좀 입고 오겠습니다.
밖에는 한창 장설 준비하고 계시네요.
나중에 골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르신들 다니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여기는 몇 평이에요?
열네 평, 세 평 정도?
창업비는 어느 정도 드셨어요?
인테리어하고 워크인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설치하는데 비용이 좀 많이 들거든요. 그런 거 다 포함해서 팔천만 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무슨 고기예요, 이거는?
등심입니다.
아까 밖에 보니까 구천구백 원이라고 적혀있던데 한우가 구천구백 원은 아닌 거죠?
저희는 한우만 판매하니까 자세히 보시면 구천구백 원부터라고 적혀요.
아, 어, 구천구백 원 메뉴는 어떤 거예요?
<laughs> 이따 제가 써는 걸 보실 텐데 불고기 메뉴가 구천구백 원짜리가 있고요. 여기 우삼겹이 있어요. 네, 한 근당 구천구백 원에 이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오, 한 근이면 육백 그램.
네, 육백 그램에 구천구백 원.
문을 활짝 개방하고 영업하시는 거예요?
네, 바로 앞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가까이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릴 수 있고 소통을 조금 더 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서.
아.
안녕하세요.
떡국거리요, 떡국거리.
국거리요?
얇게 세로.
네, 나 얇게 얇게.
예, 예. 이만 원짜리.
요리하시기 전에 중약불로 뚜껑 닫아놓고 한번 푹 끓여주시면 소고기는 엄청 부드럽게 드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고기뿐만 아니라 혹시나 다른 데서 사시더라도.
어, 내가 이거를
아버님 만 구천육백 원이세요? 꼭 전해주세요. 한번 푹 끓이시면 좋다고. 맛있게 드시고요.
많이 샀어요.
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아, 근데 한우 가격이 저렴하네요.
저희가 뭐 한우, 암소만 취급을 하고 있지만 흔히들 많이 찾으시는 투뿔 그런 플러스 등급의 고기는 아니에요. 네.
음, 한우에도 이제 등급이 많다 보니까.
네, 이제 이제 그래서 조금 더 합리적 가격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아요. 등급이 높은 고기들은 태어날 때부터 판매용으로 키워지고 길러지는 그런 친구들이라서 흔히들 말하는 마블링이라고 하죠. 그런 기름기가 엄청 풍부한 애들이에요. 저희가 들어오는 암소 애들은 평범하게 큰 애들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단백질 함량도 조금 더 풍부하고 조금 더 건강한 애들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식감은 차이는 좀 있을 수 있겠지만 가격적으로 합리적으로 좀 드실 수 있고
아, 역시 운동하시는 분이라 단백질 함유량이 좀 민감하신가 보네요.
단백질 집착하게 되죠. 운동하게 되면.
이거는 불고기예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구천구백 원짜리 메뉴입니다. 네, 이렇게 썰어서 하루에 십이 킬로그램 한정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 물론 헬스장도 운영해 보셨지만 장사를 하는 거는 좀 다를 것 같은데
달라요, 진짜. 헬스장 같은 경우는 직원을 고용해서 같이 일하는 시스템이라면 정육점 같은 경우는 동업자 친구가 오기 전까지는 혼자 해야 되거든요. 떠안고 있는 책임감이랄까? 손님을 직접 이제 제가 소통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부담스럽다 해야 되나? 열심히 다 해야 되는 건 똑같아요. 네, 있습니다. 잠시만요. 바로 썰어 드릴게요. 고기 맛있게 먹는 법들이거든요. 냉장고 붙여두시고 필요할 때 보시면 돼요. 안에 넣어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설명서를 따로 드리는 거예요?
네, 안내 카드 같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손님 입장에서 정육점 가봤지만 고기 써는 거를 좀 빤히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그래서 손에 힘이 잔뜩 들어가요. <laughs> 혹시나 정육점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손목 관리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계속 숙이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 스트레칭 중간중간 쉬시면서 스트레칭 좀 잘 해주셔야 되고, 손목도 잘 풀어주셔야 되고.
어... 정육점 운영하신 지는 한 달 정도 되신 거잖아요.
네.
제가 알기로는 정육점 운영하려면 발골이나 해체 이런 거 다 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
저도 그런 줄 알았죠. 그래서 처음에 정육점을 생각을 하고 사바퀴라고 하죠. 그런 해체하는 것들을 다 하고 나면 오픈하기까지 엄청 오래 걸릴 것 같다. 그러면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여기 가게 미팅을 한번 해봤는데 부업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전문가적인 기술 없이도 누구나 다 쉽게 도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아, 한번 도전해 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접근을 했죠. 너무 겁먹지는 마시고요. 물론 이제 모아놨던 돈들이 나가고 그런 부분에서는 당연히 바로 시작하기에는 겁이 나시겠지만 장비 다루는 것도 한두 번만 해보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고 안전하게만 하시면 적어도 저만큼은 누구나 하실 수 있어요. 발주를 넣어서 받아서 판매를 해도 되지만 사장님들께서 직접 해체해가지고 하게 되면 마진율이 높아요. 네.
어...
어쨌든 배워놓으면 그것도 내 기술이 되고 언젠간 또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설 끝나고 이월부터는 그걸 좀 배워서 직접 제가 좀 많이 해볼 생각이에요.
음... 해체 발골 기술을 안 배워도 창업은 가능하지만 배우면 더 좋다.
그렇죠. 네. 요거 준비하기 전에는 칼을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까 그렇게 잘 써시던데?
집에서 라면 끓여 먹을 때 콩콩콩콩 파 썰고 그런 칼질만 했었고 판매를 위한 칼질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아직까지 느리고 부족하긴 한데 아예 칼도 안 잡아보면 저도 이렇게 썰어서 손님들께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다. 네.
이거는 무슨 고기예요?
앞다리살이에요. 목걸이로 좀 많이 팔고 있어요.
월, 수, 금 이렇게 고기를 잡는다고 하셨잖아요.
네.
나머지 날은 뭐 하세요?
장날이 없으면 저희는 쉬고요.
고기만 안 잡는 게 아니라 아예 영업을 안 하는 거예요?
영업을 안 해요. 가게 문을 아예 안 열고, 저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헬스장으로 출근을 하죠.
전국에 있는 모든 매장이 이런 거예요?
예, 청년한우라는 매장은 그런 시스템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한 달 매출이 육천만 원 나온 거예요?
여기 포스에서 이게 매출 합계가 이렇게 나오네요.
장사 잘 되니까 기분 좋으시겠네요.
한 달이 너무 훅 지나간 것 같아요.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죠. 네, 안녕하세요.
국거리 뭐 사서 나온다.
꼬리 드릴까요? 얼마나 드릴까요?
아니면
지금 작업한 거 이걸로 썰어 드릴게요.
고기 좋은 거 들어가 있네.
좋아 보이죠? 지방만 조금 제거하고 바로 썰어 드릴게요.
맛있더라고, 국거리가.
그 전에 사 드셨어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딱 좋은 거 작업할 때만 딱 오시네. 기가 막히게.
그래서 돈 십만 원 가면 이 마지막이다. 다 사고.
아니 어머니 그럼 아침에 십만 원을 다 쓰신 거예요 지금?
예. 물가가 비싸가지고 국 사고 뭐 하면 이래 되더니.
아, 여기 계시는 이제 청년 사장님 장사한 지 이제 한 달 정도 됐거든요.
알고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열심히 하면 좋겠다고 그런 얘기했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식육점이 많다 아닙니까? 철저는 고기만 좋으면 많이 온다.
야, 이거 그냥 집어 먹어도 맛있겠네요.
드셔보실래요?
아, 이거 먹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여기에 육회로 먹는 부위도 있어요.
음, 꼬리살?
꾸리살이라고.
아, 꾸리살.
꾸리살, 꾸리. 꾸리, 꾸리.
냄새가 약간 꾸리꾸리 하나요?
어, 그런가? 한번 맡아보실래요? 서울식 개그입니까? 경상도에서 안 먹힐 것 같은데.
아,
지방을 조금 걷어내다 보니까 육백 그램이 조금 안 됐어요. 그래서 금액이 좀 빠졌어요. 이만이 조금 안 돼요. 네, 잔돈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있어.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아, 그래도 지방 빼고 정직하게 계산을 해주시네요.
아, 최대한 그런 걸 또 어르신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아까도 어머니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고기 막 맛있는 거 갖다 놓으면 다 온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진짜 어르신들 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
여기 전통시장이 제가 태어날 때부터 있었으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 안에만 한 열 개? 전국점이?
어쨌든 그런 경쟁 속에서 잘 되려면 품질이 좋아야 된다라고 아까 어머님이 말씀해 주시네요.
네. 품질 좋은 거는 당연한 거고, 같은 품질을 가지고 경쟁을 한다면 손님들한테 조금 더 이제 친밀하게 소통하면서 다가가고 그렇게 하면 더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그건 어느 부위예요?
앞다리살입니다. 앞다리살. 맛있게 드세요.
고기 맛있더라고. 이 집에 고기 다 맛있어. 한우로 돼 있으니까.
어머님 뭐 해 드시게요? 국?
미역.
아, 미역국.
맛있더라고. 그래서 오늘 또 국거리 사러 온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잘 되면 막 바뀌는 그게 문제지. 초심을 잃어버리니까 안 되는 기라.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청년이라 돼 있어요.
아, 열심히 해야죠.
뭐 믿어야지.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니라도 그진 다 변하더라고.
그러면 계속 지켜보시면 되겠네. 저희는 바뀌나 안 바뀌나.
그럼 여기 정육점 잘 되려면 사장님이 좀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지금처럼 하시면 되죠 뭐. 기계 같은 거 정확하게 잘 빼내주시고 정직하게 하시면 돼요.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아무리 좀 싸고 이래도 맛이 없으면 안 가지는데 맛있어가지고 또 찾게 되고 내가 세 번째인가 벌써 와요.
와, 한 달 새 세 번째 오신 거예요?
어머니들이 다 똑같이 하시는 말씀이 조금 시간 지나면 변한다. 지금 제가 헬스장 하면서도 우리 선생님들한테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한결같은. 업종은 다르지만 회원님이든 손님이든 서비스업은 비슷한 개념이기 때문에 손님분들이 만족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최대한 품질을 계속 한결같이 좀 유지 좀 하고 싶고 그런 것들을 좀 신경 쓰려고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구워 먹는 거예요?
네, 치맛살입니다. 치맛살.
여기 어머님들 많이 오시고 그러면 심심하진 않으시겠네요, 사장님?
심심하진 않아요. 대화 많이 하려고 하죠, 저도. 근데 너무 바쁘면 제가 못 들을 때도 많습니다.
아까 어머님들 한 여섯 명이 질문을 동시에 하시는데 사장님 정신을 못 차리시더라고요.
네, 네, 어머님들이 또 네, 재밌어요.
올 때 우같이 오고 줄서가 있으면 또 호기심에 또 오고 진짜 정직하게 잘해주시더라고.
네.
아무리 바빠도 차근차근 해주시니까.
맛있게 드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병원 잘 갔다 오셨어요? 아, 약 맡아서. 천오백 원 할인해가지고요. 이만 사천 원이십니다.
오천오백 원이나
두 개 이상 살 때마다 개당 오백 원씩. 네, 어머니 병원 오실 때마다 한 번씩 들려주세요.
음...
까만 건 뭐야?
요건 미역, 요거는 곰탕, 요거는 갈비탕. 다 뼈 없고 고기 좀 들어있는 무게고요. 아버님, 요거 어머님이 요리하시죠?
그렇지.
냄비 뚜껑 닫아놓고 한번 푹 끓여주시면 훨씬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간동아 이사프 모양.
음. 잊어보시지 말라고 제가 뭐 하나 넣어드릴게요. 저희 고기 먹는 법들인데 참고하시면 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김치찌개 끓이 만 원.
저희 돼지 없는데?
돼지 없습니까?
예.
돼지 없어요?
예, 제가 그래서 돼지가 되어가는 중입니다. 운동도 안 하고 살쪄가지고.
진짜 여기는 소 한우만 판매하네요.
네, 그걸로도 혼나요. 돼지도 팔지 왜 소만 파냐. 한 가지만 좀 집중해서 잘하자. 괜히 욕심부려서 딴 것까지 했다가 둘 다 신경 못 쓰지 말고 하나라도 좀 잘해보자 라는 생각입니다.
사장님 바쁘셔가지고 배고프실까봐 오뎅 하나 사왔어요.
감사합니다. 조금만 이따가 먹겠습니다.
아니, 어디 딴 데서 하셨어요?
아니요? 첫 정육점입니다. 인생 첫.
젊은데 정육점 하시는 거 보면 어떠세요?
아이, 대단하시죠. 요즘 젊은이들이 힘든 거 하려고 하는 게 얼마나 일도 많고 힘들어요.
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아,
어, 어, 너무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마음이 안녕하세요.
어, 신발이야?
오, 마음이 촬영 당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맛있네요, 이거. 어.
부모님께서는 자영업 한다고 했을 때 어떤 반응이셨어요?
처음에는 진짜 반대 엄청 많이 하셨거든요. 네 인생 네 마음대로 살아라 이렇게 말하실 정도로 엄청 싫어하셨거든요.
오.
막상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니까 응원해 주시기도 하시고 지금은 아버지한테는 좀 오래 숨겼어요.
음. 네?
걱정하실까봐. 어떻게 보면 지르고 통보한 거죠.
지금은 좋아하세요?
네, 제가 고기 가져다 드리면 진짜 맛있게 잘 드시고 지금은 많이 응원해 주세요.
음. 직장 다니시다가 장사하는 거 후회해 본 적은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직장 다니면서는 잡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주어진 내 일만 딱 하면 되고 빨리 그냥 퇴근하고 싶고 월급도 고정적이고, 그러니까 이제 잡생각을 하다 하다가 이상한 쪽으로 생각이 된 거죠. 주식을 해볼까? 코인을 해볼까? 실제로 한 적도 있고요. 네, 결과가 좋진 않았지만.
손실이 많았나 봐요.
네, 많이 했어요. 진짜 많이 했어요. 어, 안녕하세요.
또 잘했어요.
아이고, 무겁네요.
아, 이게 우동살이에요?
네, 소 한 마리 잡으면 요게 두 덩어리가 나오는 거죠. 이거는 육회 사시미 거리거든요. 운동할 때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죠. 지방 없고 살코기만 이렇게. 오만 삼천오백 원이세요. 조심하세요.
아까 잠깐 얘기하다 말았는데 주식이랑 코인 좀 손대셨다고.
아, 네. 직장생활 하면서 돈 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손을 댄 게 주식과 코인이었죠. 금액은 오천만 원 이상 됩니다. 좋은 경험했죠? 다시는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앞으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운영하실 생각이에요?
저요? 무슨 헬스장 하다가 정육점을 하나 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랑 친구는 좀 생각이 좀 달랐어요. 지금은 일단 가게 안정이 제일 최우선 목표긴 하지만은 건강하려면 음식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야 또 몸도 잘 만들 수 있고 그런 걸 같이 이제 적용해보면 어떨까. 운동하시는 분들이 내 닭가슴살만 드세요. 한우인데 가격도 합리적이고 비슷한 가격대지만 다양한 단백질 섭취를 하면서 조금 더 건강하게 운동하면 어떨까 하는 바람에서 헬스장 다니면서 제휴 같은 것도 좀 맺어볼까.
그런 식으로 두 사업을 시너지 효과를 좀 일으키려고 사업 확장을 하실 생각이네요.
그렇죠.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맛있게 운동하고 맛있게 먹고 그런 식으로 좀 넓혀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소리 맛있는 게 있는가?
국거리요?
예.
있죠. 알아서 챙겨드릴게요.
맛이 있어야지 뭐 국거리는.
아유, 뭐 맛없는 거 골라서 제가 드리겠습니까?
아, 새로 생긴데 한번 싸보자요. 맛이 있는가.
사장님 잘해드려야겠네요.
그러니까 맛있는 거 드려야죠. 어, 아니, 화내지 마시고 맛있는 거 챙겨드릴게요.
더 비싼 것도 있겠지.
오늘 이른 시간부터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아마 피디님도 같이 정신 없으셨을 건데 장날에는 보통이래요.
기가 빨려가지고 제가.
제가 나와도 되는 게 맞나? 제가 전달해 드릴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걱정 많이 하긴 했는데 그래도 제 위치에서 보여드리면서 이 정도는 누구나 진짜 하실 수 있다라는 것만 좀 전달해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제일 컸거든요. 누구나 진짜 다 할 수 있고 어떻게 마음을 먹냐 그리고 언제 도전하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하는 게 늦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또 하고 있어서 이제는 걱정보다 응원을 좀 많이 해줘요. 주위에서 같이 동업하는 친구도 많이 믿어주고 서로 의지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 있다 보니까 더 잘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이제 오픈 한 달 됐잖아요.
네.
앞으로 오실 손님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항상 품질을 제일 일 순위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생과 청결 항상 신경 쓰고 있고 꾸준하게 한결같이 초심 잃지 말고 사업 자체를 한 지가 이제 이 년이 다 돼가는데 그 마음은 항상 가슴 속에 새겨두고 있기 때문에 잃지 않고 할 거라서 아들 같다 동생 같다 생각해 주시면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믿음에는 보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없으세요?
혹시나 보시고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 있으면 지금이 제일 빠르다 생각하니까 언제든 시도하고 도전해 보시는 게 인생의 전환점, 새로운 재미를 찾는 데도 많이 도움을 되실 것 같아요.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laughs>
촬영 잘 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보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